네, 오늘은 디젤 기관 분사 노즐의 분사 압력 측정 방법과 후적의 유무 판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분사 개시 압력 측정 방법으로는 시험기 본체에 노즐을 연결을 하고 연료통에 경유를 채웁니다. 그 후 손잡이를 2회 정도 작동을 시켜서 공기 빼기를 실시하고 펌프 레버를 1회에서 2회 힘껏 당겨서 연료 분사 압력을 체크를 합니다. 연료가 분사될 때 압력은 대략 130kg 정도에서 연료가 분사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후적의 유무 판단 방법입니다. 먼저 걸레로 노즐의 팁을 깨끗하게 닦은 후에 펌프 레버를 4회에서 6회 정도 작동을 하여 연료를 분사를 합니다. 그 후에 노즐 팁을 육안으로 보았을 때 연료 방울이 맺히는지 확인하여 연료 방울이 맺히면은 후적이 있는 걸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젠 답안지 작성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답안지 작성 항목으로는 측정값, 규정값, 후적 유무, 판정, 정비 및 조치사항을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 오늘 규정값으로는 포터 차량을 기준을 삼아서 규정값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측정값으로는 압력계 지침이 올라간 눈금, 즉 130kg를 작성하였고, 후적 유무는 저희가 오늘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로 체크를 했고, 판정은 양호, 정비 및 조치사항은 없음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측정값이 불량이 났을 경우에는 스크류 방식과 심 방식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스크류 방식에서는 스크류를 규정값 범위 내로 조정 후 재점검, 심 방식에서는 심을 가감하여 규정값 범위 내로 조정 후 재점검이라고 답안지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늘 측정에 사용한 심방식 분사 노즐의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노즐 holder body가 나왔고요. 그 다음으로는 심이 나왔습니다. 이 심을 가감하여서 분사 노즐의 압력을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압력 스프링 나왔고요. Retaining pin입니다. Distance piece, 그리고 노즐 body, 노즐 body 안에 들어가는 노즐 needle이고요. 마지막으로 retaining nut입니다. 이상 분사 노즐 압력 테스트 방법과 후적의 유무 판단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